아주 심한 사람 경우도 봤어. 내가 딱 맥을 봤더니 세 번 뛰다가 한 번 서. 엄청난 부정맥이잖아. 말을 할 때도 숨이 차서 허, 허, 그래. 오색약수에서 대청복까지 육 킬로미터인가 그런데 그걸 딱 한 시간 반 만에 올라가. 똑같은 페이스로. 그러니까 아무리 상황이 그래도 내 환경이 어때서 뭐가 어때서 이런 얘기는 하나도 되는 거 아니야. 차고 나가야 돼. 그러면 그때부터 아무리 불치병도 좋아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백신 백신 하는데 그거 대단한 거 아니야. 우리 혼자서도 다 할 수 있는 거라. 그래서 얻은 결론이야. 내가 약초도 별별 독초 같은 거 실험을 다 했는데 요새 뭐 비타민 C도 먹고 레몬도 좋고 막 그러잖아. 그러니까 약은 사람 그렇게 하대. 그러니까 숭늉이라는 게 뭐냐면 하루 종일 먹을 수 있는 항산화 물질이라고. 비타민 C를 하루 종일 먹을 수 없잖아. 그렇게 먹어서 속에 받으면 하루 종일 숭늉 마시고 저녁에 발바닥 때리고 어떤 중병이 걸려도 일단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한테 좋은 약이라든지 이런 걸 하나씩 하나씩 보조제로 약을 선택해야지. 약이 주제가 되면 안 된다고. 급할 때는 약이 주제가 되지만은 만성병일 때는 약은 사이드로 들어가는 거야. 급성병일 경우에는 병원을 찾아야 되지만 만성병인 경우에는 내가 할 일을 해놓고 알맞는 걸 찾아서 해야지. 다 만성병이지. 급성병은 다 병원에 가 있고. 그러니까 비염이라는 게 지금 미국에서는 비염 백신이 나와가지고 신장에 스테로이드 주사를 놓는 거거든. 그러면 한 달 유효해. 세 번 맞으면 안 들어. 그러니까 폐하고 신장하고 같이 간다 그랬잖아. 신장을 좋게 하면은 비염도 없어져. 신장에서 천연 스테로이드 물질이 생성이 돼가지고 이런 데 염증들이 있어서 이게 안 낫는 거거든. 염증 수치가 내려가는 거지. 천연 스테로이드 생성되니까. 그거를 자기가 스스로 발끝치기, 숭늉 먹기 하면서 천연 스테로이드를 만드는 거야. 그 천연 스테로이드를 자연 속에서 찾아내려면 소 고환 수십 개를 농축을 시켜 일 그램이 나온대. 그게 안 되니까 공업력으로 합성한 거야. 그러니까 일시적으로는 염증을 콱 잡는데 신장이 망가지는 거야. 어, 너 들어오니? 그럼 내가 일할 필요가 없지 그러고. 그래서 신장 투석실이 많은 거야. 그래야 비염도 저절로 낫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구십 먹은 할아버지가 이제 그런 게 왔을 때는 큰일 나. 그럼 비염만 오는 게 아니라 목에 가래가 자꾸 끼거든. 그럴 때 그 할아버지들한테 스테로이드 집어넣으면 말썽이 나. 신장에 벌써 일이 나서. 신장이 뭐냐면 혈관 덩어리야. 그래서 단전이라고 불러. 그러니까 옛날부터 단전, 붉은 자자 밭전이니까 피의 바다란 말이야. 신장이 혈관 덩어리거든. 이 혈관 덩어리가 좋게 해주면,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맨날 단전 호흡이고 단전, 단전, 단전 하면서 왜 그게 신장을 좋게 해주는 방법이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복잡하게 할 거 없이 숭늉 잘 먹고 저녁에 발바닥 잘 때려서 숙면을 취하면 저절로 신장이 좋아지면서 단전의 정의부터 새로 알아야지. 옛날엔 단전을 좋게 하려고 무슨 중금속도 쓰고 막 그랬잖아. 그게 자꾸 그렇게 되면 자꾸 신장이 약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면역력이 약해지는 거야. 우리가 감기가 걸려도 좀 끙끙 앓으면서 스스로 면역력을 길러야 되잖아. 역경지수를 높여야 될 거 아니야.
아주 심한 사람 경우도 봤어. 역경지수가 얼마냐. 내가 딱 맥을 봤더니 세 번 뛰다가 한 번 서. 엄청난 부정맥이잖아. 이건 죽는 사람 같아. 그런 사람들은 세 번 뛰다 한 번 쉬면은 말을 할 때도 숨이 차서 허, 허, 그래. 그래서 주로 뭐 하세요? 그랬더니 산에 가서 약 좋겠네 하루 종일. 어, 그래서 이제 이해가 안 가서 같이 가봤어. 처음에 삼십 분은 내가 훨씬 빨라. 가다 쓰고 가다 쓰고 삼십 분 지나니까 허, 허 하면서 나하고 속도가 같아. 한 시간 지나니까 내가 못 쫓아가겠더라니까. 그 사람은 그런 부정맥이 오색약수에서 대청복구가 이제 육 킬로미터인가 그런데 그걸 딱 한 시간 반 만에 올라가. 똑같은 페이스로. 그러니까 아무리 상황이 그래도 그렇게 훈련이 되보면 심장 구조는 나빠도 기능 자체가 아주 커진 거라고. 구조적으로 잘못된 것도 노력에 의해서 기능을 얼마든지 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 환경이 어때서 뭐가 어때서 이런 얘기는 하나도 하는 거 아니야. 차고 나가야 돼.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나이가 들면은 자면서 수없이 소변 보는 거고, 그러니까 잠의 질이 나쁘니까 점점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일곱, 여덟 시간을 정확하게 자느냐로 수명도 결정되고 건강도 결정이 되거든. 지금 새로운 설들이 그게 많다고. 그 환자들은 무조건 잠을 못 자고 자더라도 한 시간마다 일어나서 소변을 봐. 그 사람들은 간단해. 숭늉 먹으면서 저녁에 한 시간 발바닥 때리고, 그리고 부족하면은 발끝치기 한 이십 분씩 몇 번 하고 한두 시간을 때리면은 깊은 잠을 자고 중간에 소변 보러 안 일어나. 그러면 그때부터 아무리 불치병도 좋아질 거 아니야. 잠을 잘 자니까. 그럼 건강하게 오래 사는 대열에 들어가는 거라. 입안에 있는 타액이 모든 세균들을 잡는 역할을 하거든. 그러니까 사는 거거든. 그 옛날에는 양생법의 하나로 옥천요법이라고 있었어. 혀를 뱅뱅 돌리면 침들이 많이 생성이 되거든. 그거를 오 분, 십 분 이렇게 잘 돌리면 입안에 있는 세균들이 침에 의해서 죽는다고. 침이 얼마나 세냐면 뱀한테 물렸을 때 우리가 뱀을 물면 뱀이 먼저 죽어. 해봤어. 그리고 뱀에 물렸을 때 뱀독을 입으로 빨아들이면 입안에 있는 상처가 있는 사람은 뱀독 때문에 안 된다고 돼 있는데, 실제로 해보면 입안에 있는 침 때문에 그 독이 맥을 못 쳐. 그만큼 침이 해독 능력이 뛰어나다고. 그러니까 아침에 입안에 있는 많은 세균을 침으로 죽여가지고 약하게 해서 넘기면 바로 그게 백신요법이 되는 거야. 백신이 뭐야? 세균을 약하게 만들어서 우리 몸에 주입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무수하게 많은 세균을 우리가 약하게 해서 넣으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백신요법을 사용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백신 백신 하는데 그거 대단한 거 아니야. 우리 혼자서 다 할 수 있는 거라고. 우리는 그런 거 실험하는 게 좋아서 실제로 빨아보고 다 했거든. 그래서 얻은 결론이야. 그래서 내가 약초도 별별 독초 같은 거 실험을 다 했는데 그런 거보다 그냥 숭늉 잘 먹고 마음 잘 쓰고 그러는 게 제일 좋더라는 얘기야.
더 좋으려면 들기름 같은 거, 생들기름들은 상당히 살균력도 강하고 뭐 오메가쓰리도 많대고 좋대잖아. 티스푼으로 들기름 한 숟가락 입에 물고 한 오 분 내지 십 분 정도 하면은 입안도 깨끗해지고 세균도 없어지고 면역력이 높아지거든. 그리고 내가 저 특별한 사람도 봤어. 이 사람이 이빨을 하나 뽑아도 뽑은 자리에서 세균이 증식해서 뇌를 쳐서 죽는 사람도 있고 그래. 그만큼 입안에 상처가 그렇게 무서운 거야. 당뇨로 입안에 세균들이 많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그거로 죽어. 그런데 우리가 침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막는 거거든. 근데 이 침샘암이라든지 이런 암들이 있잖아. 이거 항암 치료를 하면 침이 안 나와. 그래서 입안이 괴사가 돼서 죽는 거야. 세균을 잡는 침이 안 나오면 세균들이 증식해서 잇몸이 다 썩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할 수 없이 이제 병원에서는 항생제 줘도 안 돼. 그러면 스테로이드 주사를 조금 놔. 그리고도 안 되거든. 그런 사람들은 엄청나게 힘들어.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내가 하는 처방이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하는 게 율무가루거든. 그런 사람들은 율무가루를 입에 한 오 분이고 십 분 물고 삼키고, 그 다음에 들기름으로 입안 가글 해서 하고, 그 다음에 또 숭늉을 진하게 해가지고 입안에 가글 하고, 그러면 입안에 저절로 염증들이 가시면서 잇몸들이 살아나거든. 그래서 아침에 침도 중요하고 숭늉도 중요하고. 한의학 공부, 내 공부를 하겠다 해가지고 산속에 들어갔더니 거꾸로 불치병 환자를 많이 만나면서 내가 새롭게 공부를 시작한 거지. 모든 사람들이 십여 년간 농약 치고 술 먹고 하면은 모든 암이라든지 간경화라든지 뭐 이렇게 다 닥쳐오는 거야. 실제로 간경화가 마음 편안하게 먹고 숭늉 잘 먹고 단순하게 먹으니까 낫더라니까. 특별하게 좋은 약초 먹고 낫는 게 아니고, 중병 환자는 물이 안 넘어가는 사람들이야. 우리 몸에 독소가 꽉 차서 물이 안 넘어가. 소변도 잘 안 나오고. 그런 사람들이 숭늉을 꼭꼭 씹어 먹으면 몸에 독소가 빠지면서 그때부터 몸에 순환이 일어난 거지. 사람이나 지구나 같다 그랬잖아. 지구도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흐름이 있어가지고 지구의 생명체가 유지하듯이 우리 몸도 흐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흘러가려면 흘러가기에 알맞는 숭늉을 먹고 자꾸 걷고 자꾸 걸으면서 흐름을 만드는 거라. 흘러가면은 저절로 기가 순환이 되면 저절로 낫는 거니까. 인간이 쌀, 밀, 옥수수 이 세 가지가 주곡이었잖아. 근데 우리 동양 사람은 오천 년 동안 쌀을 먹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쌀이 제일 부작용이 적은 거야. 모든 거는 부작용이 얼마큼 있느냐를 따져야 되거든. 옛날부터 쌀을 일단 묵히면 이게 발효가 되면서 동의보감 기록에 의하면 쌀을 묵혀가지고 방실에도 쓰고 대갓집 애들한테 병이 나면 쌀을 줬다고. 그래서 선조가 맨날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속이 안 좋았을 거 아니야. 그 속에 앉아서 관격이라는 게 오고 하는데 올라가는 처방에 우황청심환 묵은 쌀죽이 나와. 그게 몸의 독소를 빼고 소화를 좋게 시키는 거거든. 또 그런 경험상으로 하는 얘기야. 그리고 반드시 숭늉을 먹고 건더기는 버리고, 요런 알갱이를 커피 메이커에 넣어가지고 커피 빼내듯이 빼가지고 물만 마시고 알맹이 버리는 거지. 커피랑 같아. 근데 커피는 하루 종일 먹을 수가 없잖아. 거기에 세 잔으로 제한돼 있잖아. 이건 하루 종일 먹어도 아무 관계가 없다고. 이 위라는 게 그냥 밥통이 아니야. 위가 십이 경락이 모여 있어서 위를 중완이라고 불러. 가운데 준자 주머니 완, 십이 경락이 모여 있거든. 오장육부의 모든 기능이 위에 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신장을 좋게 해서 무조건 숭늉도 뜨거운 숭늉을 꼭꼭 씹어 먹고 음식도 꼭꼭 씹어 먹으면서 발바닥을 잘 때려서 순환이 잘 되면은 위장이 그때 좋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먼저 스트레스를 받으면 신장이 나빠지지만, 우리가 무슨 야구장에서 시합 전에 먹은 우유가 상한 우유니까 그거 먹은 사람은 조심하라 그러면 막 토한대잖아. 근데 조금 이따 또 방송 나갔는데, 아 이게 착오로 방송이 잘못 나갔다고 그러면 토하다가 다 멈춘대. 그만큼 위도 심리적인 게 많아. 뇌를 깨끗하게 해야지 위하고 장하고 그게 좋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만 내 장은 어때서 위가 어때서 그러지 말어. 내가 머리가 복잡하고 무조건 여덟 시간만 깊은 잠을 자면 위하고 장도 그냥 낫는 거야. 우리가 정신이 팔십 퍼센트, 육체가 이십 퍼센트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스티븐 호킹이 스무 살에 곧 죽는다고 하는 사람이 뇌가 활성화되니까 오십여 년간 살면서 결혼도 두 번 하고 애도 세 명이가 낳고, 그러니까 정신이 육체를 완전히 지배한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머리를 맑게 하는 작정을 하는 게 신장을 맑게 하는 거라고. 나는 저 일어나서 딱 누운 상태에서 발끝치기를 하면은 척추 자체가 동맥경이라고 부르거든. 그 경락이 쫙 풀리는 거라고. 이걸 하면서 엉치뼈가 움직이고 신장이 움직이면서, 그래서 신장병 환자들도 딱 누워서 발끝치기를 해야지 신장암 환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그게 기초야. 아침에 딱 자리에 누워가지고. 그리고선 앉아서는 상모 돌리기 운동하는 거야. 경추를 활성화시켜야지 머릿속으로 올라가는 혈관들이 살아나거든. 그것도 한 이십 분 움직이면 처음에는 반의식 상태에서 이거 살살 돌리기야. 나중에 이렇게 돌아가다 어깨가 돌아가고 몸이 돌아가고, 무당이 처음부터 작두를 탈 수가 없잖아. 연습을 많이 해야지. 그리고 참선호흡으로 긴 호흡을 삼십 초 내쉬고 십오 초 들이마시는 거 일 분 정도까지 날숨을 길게 쉬면은 해녀들이 물속에 들어가서 일 분을 들어가서 날숨을 쉬면서 작업을 하는데 일 분을 쉬면은 부정맥이 없어져. 심장이 제대로 활동을 하는 거야. 해녀 시험에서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어깨 경직된 게 풀려. 호흡이 길어지면.
아니, 물속에선 들이마실 수가 없잖아. 내쉬어야지. 그러니까 앉아서 내쉬는 호흡을 코로만 해야지. 코를 통해서 뇌를 통해서 돌아가야 되니까. 처음엔 한 십 초 내쉬고 오 초 들이마시는 그 연습을 자꾸만 하다가 보면은 이십 초, 삼십 초 자꾸 늘어나지. 처음부터 너무 잘할 거 없어. 그냥 사 초 내쉬고 이 초 들이마시고. 그러면 에베레스트 높은 데서 산악 마라톤이 있거든. 그거는 에베레스트 올라간 사람들이 이기지 않아. 호흡이 긴 사람이 이겨. 그런 마라톤은. 그러니까 평소에 긴 호흡을 잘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지. 그래서 잘 되면 유럽 여행을 가도 지치는 줄 몰라. 비행기 안에서 호흡하다가 보면 갔는지 안 갔는지도 모르니까. 오히려 열 몇 시간 비행기에 앉아있는 시간을 오대산 월정사에 일주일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비행기 타면 아주 편안하지. 성생활이 혈액순환하고 관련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남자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발기가 안 돼. 그렇게 여자 관계를 잘한다고 난리던 애들도 발기가 안 돼서 못하거든. 스트레스 받으면. 용불용설에 의해서 부부관계를 일정하게 해야지 일종의 그게 순환이 되고, 남자도 사정을 하고 해야지 순환이 되는 거고, 여자는 질에 액이 분비가 돼야지 가장 강력한 항생제거든. 그리고 전립선 기능에 문제가 생기거든. 전립선 약이 뭐냐 하면은 남성 호르몬을 죽이는 거야. 가뜩이나 남성성이 약한 데다가 남성 호르몬을 죽이니까 그때부터 여자는 여성 호르몬보다 남성 호르몬이 더 상대적으로 많이 분비되고, 그러니까 이 농담 삼아서 벌써 오십 대만 돼도 남자들이 맥을 못 추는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부부관계를 자꾸만 해야지만 이상한 농담들이 생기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그 십 대 아들이 오십 먹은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를 해서, 엄마 아직도 섹스 그런 거 안 하지? 섹스하면 사람도 아니야. 근데 안 그런 거야. 그걸 계속해서 하게 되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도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동물들은 죽기 전까지 섹스를 한다 그러거든. 사실 사람도 마찬가지인 거야. 숨 쉴 힘만 있으면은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혈액순환이라는 게 남자는 발기로 되는 거야. 발기가 돼야지 신장 기능이 제대로 돌아가고 혈액순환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신장, 신장 하는 얘기가 모든 게 귀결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신장만 좋으면 다 좋은 거야. 실제로 오십 대들은 아주 심각한 거야. 그래서 여자들은 표현을 안 하지만 엄청나게 불만이 있거든. 그러니까 그걸 할 걸 안 하니까 핑계는 성격 차이니 뭐니 말로는 근사하게 하는데 아닌 거야. 그러니까 미국 애들은 그걸 못하면 이혼 사유가 돼버리잖아, 즉시. 걔네들은 또 기독교 국가 돼서 그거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자기 부인하고만 열심히 하라고 하는데 그게 되나? 그러니까 그냥 유명한 사람들은 다 섹스 문제가 있잖아. 근데 걔네들만 있는 게 아니야. 모든 남자한테 있는 거야. 근데 그게 남자한테만 있나? 모든 여자한테도 있지. 그러니까 미국의 사십 대 애들이 보면 전부 성적 문제하고 다 관련이 있잖아.
그게 걔들은 나타난 것 뿐이야. 안 유명한 놈들은 안 드러나. 그러니까 이제 속궁합이라고 말을 했는데 그건 서로 노력하기 딸린 거거든. 그 속궁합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냥 암수는 맞게 돼 있어. 서로 존중을 하면. 섹스는 상상력의 산물이야. 상상력이 없는 사람 섹스 못해. 남자나 여자나. 우리도 다 그거고 문제가 돼 있는데 이놈들이 이제 여자들하고 그러니까 마누라하고 또 잘 못하는 놈들이 많어. 꼭 딴 데 가서 한눈을 파다가 문제가 되는 거지. 남자가 잘해줘야지 여자도 잘해주는 거거든. 서로 존중을 해줘야지 섹스도 원만해지는 거지. 서로 존중하다 보면 가까워져. 그래서 서로 싫어하는 부부는 손끝만 닿아도 깜짝 놀래. 뱀이 닿는 것 같대. 주먹의 최고 고수였던 사람들은 저 사람 머리가 나빠, 바보야, 그럼 화를 안 내. 근데 누가 너보다 주먹이 세대 그러면 그건 못 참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여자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잘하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고. 그리고 섹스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스트레스라든지 술이라든지 담배라든지 일체 안 하고 담백하게 운동을 열심히 하고, 그러다가 사기를 당한다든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당하면 그런 사람도 단칼에 불능이 돼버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평생 먹을 재산을 갖고 있는데도 조금 잃어버린 거에 대해서 화가 나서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마음 정리를 다시 해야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인간이 이상해. 비행기 일 등석 타던 사람들 있지? 이 등석 못 타. 창피해서. 인간이 그렇게 유치한 거야. 우리는 비즈니스 타면 근사해 보이지? 걔들은 비즈니스 타면 쪽팔린대. 그 동남아 여행도 몇천만 원 주고 해야 돼. 싱가포르에는 부자촌들이 있거든. 그 앞에 서 있는 차들은 우리 알지도 못하는 몇십억짜리 차야. 근데 거기 차를 끌고 나가면 불편해서 못하니까 그냥 세워놓는 거야. 과시하려고. 그리고 뭐든지 그런 게 중심이 되거든. 그러니까 항상 누구 업신여기는 궁지만 하니까 세상 사는 게 괴롭지. 맛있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인간은 어떻게든지 제일 행복하려면 겸손해져야 돼. 바닥으로 내려갈 줄 알아야지. 거기서부터 행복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더 가진 놈 있잖아. 아무리 높은 한국 대통령이라도 미국 대통령한테는 맥도 못 주잖아. 그러니까 거친 생활을 겪어야지만 몸도 어떤 힘든 일을 닥쳐도 이겨낼 수 있는 거야. 그냥 밥 한 그릇 라면 하나만 있어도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자세. 그러니까 병이 왔을 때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 병이 오면은 누구나 새로운 거에 대한 공포가 있어. 죽을 병이 걸렸다 그러면 다 떨거든. 다 떠는데 용기 있는 사람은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 아니야. 무섭지만 그거를 헤쳐나가는 사람이 용기 있는 사람이라고. 자꾸 다이어트 그런데 자꾸 그걸 갖다 목표로 삼으면 인생이 한없이 불행해지는 거지. 어떤 놈은 뚱뚱한 놈도 있고 어떤 놈은 키 큰 놈도 있고 적은 놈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
좀 알맞게 그냥 살면 돼. 여자들 꼭 모델 몸 같은 몸 만들려고 별별 애를 다 많이 쓰잖아. 미용도 하고 수술도 하고 뭣도 하고. 그건 끝이 없잖아. 계속 더 이뻐져야 되잖아. 그거. 더 이쁜 사람이 옆에 막 나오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기준점을 어디다 두느냐 그거에 맞춰서 살아야지. 체지방이 있어도 괜찮은 사람이 있고 체지방이 없어도 더 빼려고 애쓰는 사람이 있고, 꼭 무슨 뚱뚱한 사람이 암에 걸리는 것도 아니고 빼짝 마른 사람이 건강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즐겁게 사는 사람이 어떻게 됐건 즐겁게 사는 사람이 되고 남한테 쓸모가 있는 사람이 돼야지. 남한테 쓸모가 있을 때 그게 제일 즐겁잖아. 누구를 도우려면 내가 튼튼해야 돼. 내가 튼튼하지 않으면 자꾸 부정적인 생각만 한다고. 내가 건강하면 그럴 수가 있는 거야. 여당은 여당대로 맞고 야당은 야당대로 맞는 거야. 이놈도 죽일 놈 저걸 놈 죽일 놈 다 죽이면 하나도 안 남잖아. 그러니까 이쪽도 맞고 이쪽도 맞고 이쪽에 좋은 점도 있고 이쪽도 좋은 점도 있고, 그런 식으로 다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마인드가 생기는 거라고. 내가 건강해야지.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내가 참선호흡에 들어가는 거야. 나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누구 욕하게 되면 얼른 바꿔. 나는 석가모니 부처다. 석가모니는 다 용서한 사람이잖아. 나는 석가모니 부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출장식 호흡을 이거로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석가모니 부처라면서 누구 욕이라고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 웃기잖아. 뭐 저놈이 어떻고 저놈이 어떻고 그런 얘기하는 게 웃기는 거 아니야. 인간이 본능적으로 미움의 감정이 먼저 나오는 거래. 그렇기 때문에 제일 재밌는 게 여자들이 우물가에서 누구 흉 보는 거, 그리고 남자들은 술 먹으면서 누구 욕하는 거, 그것처럼 재밌는 게 없대. 그러니까 학자들도 만나가지고는 점잖게 뭐 블랙홀이 어떠니 그건 살짝만 하다가, 야 누구 어느 과학자 마누라가 바람피다 걸렸대더라. 어떤 과학자가 새끼 바람피다가 요런 소리를 얘기해야지 그때부터 대화가 되지. 뭐 웜홀이 어떻고 블랙홀이 어떻고 뭐, 뭐 이따 소리 해가지고는. 그래서 목사, 이런 신학대학교 교수들이 자기네들끼리 안 어울리려 그래. 서로 거룩한 소리만 해야 되잖아. 누가 바람피다 걸렸다 그따 소리 못 하잖아. 그러니까 자꾸만 부정적인 쪽엔 얘기만 쏠리지 않게 하려면 내가 건강한 몸이 돼야 된다고. 비참하게 산다는 것도 그 나름대로야. 비참하게 사는 사람이 자기가 인생을 환희의 송가로 보면은 내 삶에 환희로 들어오는 거고, 내가 비참하게 절규로 보면은 내 삶이 절규로 바뀌는 거고, 어떻게든지 어떤 위치에 있든 간에 환희의 상태로 바꿔야 돼. 건강은 각자 자기가 만드는 거고, 최종적으로 할 말은 어떻게든지 여덟 시간을 깊은 잠을 잘 수 있는 사람, 그게 건강의 척도라고 생각하니까 허벅지 둘레, 배 둘레 이딴 거 따지지 말고 무조건 여덟 시간, 일곱 시간을 중간에 안 깨고 깊게 잠드는 사람이 되도록 해야 된다고.